열왕기상 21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보색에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보색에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것이요 만일 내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줄이라 나보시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보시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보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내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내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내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다 하고 아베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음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주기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침에 때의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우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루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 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브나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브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걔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걔들이 내피곧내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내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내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메인 자나 노인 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내 집이 르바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얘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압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안에 이세벨이 충동하였음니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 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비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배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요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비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22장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내 더라 셋째 해에 유다의 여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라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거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이 있으려 하고 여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모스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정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루앗 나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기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 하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연하여 이르기를 길루앗 라모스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러간 사신이 일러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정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느니, 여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모스로 싸우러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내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재 없는 양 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이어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이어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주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압을 꾀어 그를 길렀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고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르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요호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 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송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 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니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인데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리 한즉 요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에게 가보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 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녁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으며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시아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하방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우사밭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우사밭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시리의 딸이더라. 여우사밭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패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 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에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왕이 있었더라. 요사바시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개벨에서 파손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며, 아베 아들 아시아가 요사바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하나, 요사바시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사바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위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사밧왕 제17년에 아베 아들 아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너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아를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놓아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 같이 하였더라.